포항으로 일단 출발합니다. 오. <laughs>
I be staying outside, yeah, so I don't think about life, yeah. Can you send me a light? 'Cause I can't take it, I can't take it. You got me feeling alright, yeah. Every day by your side.
네, 안녕하세요, 네드입니다. 오늘은 강원도로 갑니다. 그리고 오늘은 닌자 6R이 아닌 MT09를 타고 갑니다. 이걸 타고 강원도로 가볼게요. 일단 한 7시간 정도 걸린다고 내비상으로 뜨긴 하는데 한 400km 이상 탈 것 같아요. 왕복으로는 한 900km 정도? 근데 제가 작년에 강원도 가서 친구들 3명이랑 갔다 왔는데 너무 좋아가지고 이번에도 가보려고요. 지금 시간은 3시 반. <laughs> 한 2시간 잔 것 같아요. 새벽 공기 좋아. 후. 친구 만나서 포항으로 일단 출발합니다. 오.
'Cause you are my girl, you are the one.
<laughs> 엔단이 그거 안 걸려있노? 엔단이 안 걸려있노?
뭐인데?
갑자기 티 나가던데 시동 거니까? 와, 놀래라 씨. 와, 존나 놀랬다. 아, 다행이다. 가자. 와, 존나 놀랬네. 이 맛에 오지.
아니 씨발 지퍼 왜 내려가? 아니 갑자기 씨발 가슴팍이 시원해지네? 니 마트 열고 다닌다.
에, 뭔 소리고? 뻥뻥하니 누구 소리고? 야, 뭉게 너무 깊다, 이 베개. 어이, 에이. 에, 59도 안 된대. 야, 경치 보소. <laughs> 밥 다 먹고 이제 친구들 만나서 밥 다 먹고 숙소로 이동합니다. 바이크가 엄청 많네. 가볼게요. 박투어를 마치고 이제 좋은 카페 가서 커피 한 잔 먹고 복귀하려고 합니다. 어제 오늘 참 잘 놀았는데 복귀할 생각하니까 엄청 막막하네요. 저희는 강원도 카페에 왔습니다. 바이크 많죠? 와, 좋은 카페인데? 농구하는 친구들도 있네요. <laughs> 야! <laughs> 야, 나 <laughs> 비를 왕창 맞고 집으로 복귀합니다. 오는 길에 비가 너무 많이 와서 잠시 편의점에서 쉬었어요. 너무 춥고 시야도 안 보이고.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